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가남입니다. 오늘 낮에 그 청주 테크노폴리스 우방 아이유쉘 아파트에요. 프랑스 브랜드 테농모르태스 3단 서랍장을 배송해드리고 왔습니다. 안방에 있던 서랍장이 영 정말 자꾸 눈에 밟혀서 매장에 오셔서 그런 프랑스풍의 밝은 그런 프렌치 색감으로 선택을 하신 거였는데요. 요즘 코로나 때문도 있겠지만 집에 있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많아지면서 집안에 있는 가구나 소품을 밝은 걸로 이렇게 조금 바꾸시는 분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사모님은 그러시더라고요. 예전에는 이런 밝은 풍의 가구는 사실 생각도 안 했는데 요사이 생각이 많이 바뀌셨다고 해요. 집을 좀 더 밝고 이렇게 이쁘게 그렇게 꾸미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적극 공감합니다. 이런 코로나 시국에는요, 집을 조금 어떤 환하게 꾸미는 걸 그렇게 저도 좀 추천드립니다. 사실 저도 좀 그렇게 살고 있고요. 어떠신가요? 제품 이뻐요? 테농모르태스 가구는 프랑스 정통 프렌치 가구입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제품 이렇게 하나하나씩 좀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